안녕하세요. 집을담다 정순재 팀장입니다. 인천 힐스테이트 검단포레스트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736세대 25층 높이로 지어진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주차장도 세대당 1.4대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당연히 요즘 신축답게 1층으로 통하지 않는 주차장이 있어서 안전하게 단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찌감치 분양이 끝난 아파트 현장이지만은 한 10세대 정도 계약 해지분 세대가 있어서 제가 촬영에 나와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층이 아닌 로얄층으로 기본 옵션이 아닌 다양한 옵션이 갖춰진 세대가 10세대 정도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A타입 판상형 구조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B타입 타워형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이 단지는 힐스테이트 포레스트 이름답게 주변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단지이고요. 산책로도 단지로 통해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중앙에는 커다란 잔디마당이 갖춰져 있어서 어린 자녀분이나 반려견들 뛰어놀기 좋을 것 같고요. 커뮤니티 시설은 GX룸, 헬스장, 실내 골프장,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 아라역 지금 5km 반경에 있어서 자차 10분이면 가능할 것 같고요. 추후에 인천 3호선이 단지 주변에 생길 예정이라 앞으로 더더욱 좋아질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 주변에 일산 대교까지 통하는 큰 도로가가 생길 예정입니다. 킨테스까지 한 15분 예상하고요. 조금 있다가 거실 앞 풍경을 보여드릴 거지만은 아파트도 지금 막 짓고 있고 도로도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에서는 4억대로 만나볼 수 있지만은 추후에 여기가 앞으로 정비가 되면은 5억, 6억 가치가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제가 현관부터 꼼꼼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25층 건물에 제가 15층에 올라와 봤고요. 이렇게 넓은 복도 공간 지나서 오늘 보여드릴 타입 현관 모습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바닥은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 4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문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추가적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잔짐 같은 거 보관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중문 기본 시공되어 있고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여기 타워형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복도 공간 안에 팬트리 공간, 욕실, 작은 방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일단 여기 지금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 이렇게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 저는 공용 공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 거실과 주방 타워형답게 굉장히 개방감 좋지 않나요? 거실 사이즈도 4.4m나 사용합니다. 오물형 천장에 메인 등 깔끔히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옵션은 그 전에 계약자분이 선택한 옵션들이 있어서 여긴 강마루가 있지만은 뭐 타일 선택된 그런 집도 있고요. 그래서 오셔서 다양한 타입, 다양한 옵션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폭은 4.4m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TV 자리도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 IoT 시스템 이렇게 패드가 되어 있어서 뭐 이렇게 핸드폰이랑 연동해서 집 내부를 컨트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거실 끝쪽에 보이는데 여기뿐만이 아니라 거실, 주방 각 방까지 총 5대 기본 옵션입니다. 소파 자리도 한 6인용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기역자로 크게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채광이 굉장히 좋죠. 남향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끝에 지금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인데 지금 여기가 정비가 되면은 추후에 더 좋아지는 그런 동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왼편으로 이게 양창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산 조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대형 거실을 만나봤고요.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 보러 가볼게요. 주방 여기 앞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식탁 한 4인용 이상 식탁 연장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기 콘센트 부분도 여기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냉장고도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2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폭도 굉장히 크지 않나요? 하부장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광파 우은는지, 그 다음에 3구 가스레인지, 후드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창도 이렇게 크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저기 깊숙하게 세탁기, 건조기 놓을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창 안쪽에는 실외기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일러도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로 보실 곳은 안방입니다. 이렇게 손끼임 방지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안방 구성은 이렇게 침실 공간, 베란다, 드레스룸, 욕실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침실 공간만 해도 4m에 여기가 3.5m 정도 되다 보니까는 여기 붙박이장 총 12자 시공이 가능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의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 빨래 건조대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방화문 안쪽에는 여기 대피 공간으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시공되어 있고요. 문 안쪽에는 이렇게 그렇게 매우 크진 않지만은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쪽에는 비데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랑 세면대, 거울 수납장, 그 다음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시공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 보러 가볼게요. 자, 오른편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나와 있습니다. 아까 전실에서 하나 더 있었고 여기 복도 공간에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행거도 이렇게 기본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 세면대 양변기 욕조 이렇게 선반도 길게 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이렇게 사용해 놨습니다. 전실 옆쪽으로 작은 방들이 나와 있는데 작은 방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방 크기가 3.4m에 2.7m를 사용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싱글 침대 놓고요. 여기 뭐 책상 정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 안쪽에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은 여기 중간방 또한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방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건 저 오랜만에 보는 구조이네요. 구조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침대 배치하시고요. 책상 두시면 될 것 같은 게 붙박이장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에 여기도 산 쪽을 바라보는 커다란 환기창이 배치되어 있고요. 방들도 굉장히 크게 중간방, 작은 방, 안방까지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힐스테이트 검단포레스트 현장이고요. 검단 신도시 인근에 4억대가 요즘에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그것도 저층이 아닌 로얄층, 또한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오셔서 여러 가지 타입을 보셨으면 하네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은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